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함께 떠날 여정은 1950년대 프랑스의 격변하는 격납고에서 시작해 황금빛 사하라 사막의 대공 미사일 굉음, 그리고 남대서양의 칠흑 같은 밤하늘까지 이어집니다. 주인공은 단 한 줄의 델타익, 단 한 개의 엔진으로 공중전을 새로 쓰겠다는 야심을 품고 탄생한 미라주 3입니다. 델타익은 단순한 삼각형이 아니라 음속의 장벽을 깨뜨린 알파벳 삼각형의 혁명적 상형 문자이기도 했죠. 소닉붐을 달고 다니는 회칼이라는 별명처럼 미라주 3는 순식간에 치고 빠지는 고속 전술로 적기를 산산조각내며 전세계 군비 전략가들의 판도를 바꿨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비밀 설계를 엿보고 조종사들이 느꼈던 가속 G-force의 전율을 같이 체험하며 마지막으로 21세기에도 살아남은 저렴하지만 강력한 4세대 델타 업그레이드 스토리까지 모두 살펴볼 겁니다. 엔진 시동이 걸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모두 산소 마스크 단단히 조여주시고 순항 고도 45,000피트까지 함께 상승해볼까요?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난 뒤 프랑스 공군은 두 가지 딜레마와 싸워야 했습니다. 첫째, 자국 산업을 되살리기 위해 외산 전투기의 의존도를 낮춰야 했고, 둘째, 급격히 커져가는 소련 폭격기 위협에 맞설 초음속 요격기를 하루빨리 확보해야 했죠. 당시 영국은 라이트닝, 미국은 슈퍼세이버, 스타파이터를 앞세워 초음속 시대를 선점 중이었습니다. 그러나 마르셀 다쏘는 남의 설계를 흉내내는 것보다 완전히 새로운 공기 역학적 철학을 담은 기체로 판 자체를 바꿔야 한다라고 선언합니다. 다쏘 연구진은 수백 시간의 풍동 실험과 종이 모형 구겨넣기를 반복하며 델타익의 미래를 걸었습니다. 후퇴각 60도의 저항 감소, 주익 내부를 대형 연료 탱크로 활용해 항속거리 증가, 구조 단순화에 따른 생산성 향상, 이 세 가지가 삼각형 날개 속에 완벽히 녹아 있었죠. 1956년 10월 24일 프로토타입 미라주 3 01이 지상 활주로를 박차고 오르자마자 마하 1.3을 돌파합니다. 이어 1958년 10월 개량형 3A는 고도 13km 상공에서 마하 2.2를 기록하며 서유럽 최초의 실용 마하 2 전투기 타이틀을 거머쥡니다. 이 순간 프랑스인들은 국기 삼색을 닮은 새하얀 소닉붐의 고리 위에 국가 자존심을 새겨넣었죠.
미라주 3의 명성을 만든 세 박자는 날개 엔진 레이더였습니다. 날개 두께 대비 길이비 3%대의 박형 델타익은 가변익 없이도 고속 안정성을 확보했고, 스판 용접으로 제작된 일체형 rib 덕분에 전투 손상을 입어도 구조적 강성을 유지했습니다. 대신 저속 실속이 치명적이었기 때문에 착륙 직전엔 main gear 브레이크, 상하 동시 전개형 공기 브레이크, 낙하산까지 총동원해 속도를 잡아야 했죠. 파일럿들은 이를 석기시대식 에어브레이크 풀코스라며 농담했습니다. 엔진 스네크마 아탈 09B는 단경로 압축기 9단 터빈 2단 구조로 정비성이 탁월했습니다. 드라이 추력 4.3톤, 애프터버너 시 6톤이 넘는 출력은 지상 가속 1.5km 만에 마하 2를 넘어섭니다. 조종사들은 스로틀을 밀면 등 뒤에서 거인이 발차기를 한다고 표현했죠. 레이더, 기수 공간이 좁아 레이더는 CSF 시라노 시리즈로 소형화해야 했습니다. 탐지거리 30km는 좁아 보이지만 냉전 초반에 대부분 교전이 시각적 근접전 범위에서 벌어졌다는 점을 고려하면 오히려 기체 중량을 줄여 기동성이 개선되는 이점이 컸습니다. 무장은 30mm 대파 기관포 2문이 기수 좌우로 우대되어 날개 하부 pylon 두 곳과 centerline에 최대 2톤의 폭탄 연료탱크 미사일을 선택 장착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프랑스 미국 협력으로 AIM-9B 사이드와인더 운용 데이터가 확보되자 국산 마트라 R530의 신뢰성이 급격히 향상됐고, 이것이 후일 이스라엘 공군이 단거리 중거리 미사일 전술을 확립하는 기반이 됩니다. 다쏘의 진짜 비즈니스 모델은 drill-down 파생이었습니다. 플랫폼 하나로 사용자 맞춤형 기체를 무한히 찍어내는 전략이죠. 3C는 요격 임무에 특화되어 연료를 희생한 대신 가벼워진 기체로 상승률을 극대화했습니다. 3E에서는 동체 30cm 연장 전자장비 bay 확장으로 전천후 다목적화에 성공, 주야간 전천후 폭격까지 가능해졌습니다. 3R은 기수 레이더 대신 빈텐 카메라 4기통과 side oblique pod를 넣어 고고도 사진 정찰 임무를 수행, 냉전 첩보 영화 단골 주인공이 됐습니다. 3S와 3O는 지형과 기후에 맞춘 맞춤형 서스펜션 대형 공랭식 열교환기로 극단 환경 대처 능력을 갖췄죠. 이후 라이선스 및 역설계를 거치며 이스라엘 네셔 케피르, 남아공 치타, 파키스탄 로즈, 칠레 파네라 등 각국 버전이 탄생했는데 이 파생형들이 2020년대까지도 현역으로 남아있었으니 한 플랫폼의 수명 연장 성공 사례로 교과서에 실릴만 했습니다.
미라주 3가 전설이 된 최대 무대는 이스라엘 공군이었습니다. 1967년 6일 전쟁, 새벽 7시 45분. 이스라엘 조종사 모타 구루 대위는 미라주 편대 저고도 침투, 레이더 침묵을 마지막으로 무전합니다. 6분 뒤 이집트 미그 21과 일루 28편대 200여 대가 지상에서 화염과 폭풍에 휩싸였고, 이때 확립된 적기지상 경멸 교리는 나토 전술 매뉴얼의 참고 사례로 기록됩니다. 1973년 욤키푸르 전쟁, 시나이 상공에서 벌어진 시속 1100km 접근전은 마하 2 델타 대 지대공 미사일 벽이라는 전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IAF 미라주 3C는 산발적 기동으로 SA-6 게임풀 포대를 분산시키고 R-530 미사일로 11대0 교환비를 달성했습니다. 1982년 포클랜드 전쟁, 아르헨티나 대거 편대는 영국 해리어에게 기동성에서 밀렸지만 음속 돌파 후 고속 이탈로 전투 지속시간을 40초 미만으로 제한하며 hit and run 공대공 전술의 효시가 됐습니다. 이처럼 미라주3는 단순 무력 과시가 아니라 단시간 압도적 타격 후 짧은 노출이라는 개념을 실전에 증명해 현대 공군 교리에 깊숙이 뿌리내리게 했습니다. 냉전 종식 후에도 일부 국가는 F-16급 4세대기를 도입할 예산이 없었습니다. 여기서 미라주3 파생형 업그레이드가 또다시 등장합니다. 남아공 치타C, ELM 2032 펄스 도플러 레이더, glass cockpit, 헬멧 조준장치 탑재로 BVR 능력을 확보했고 외부 R-73W 미사일 인터페이스를 승인받았습니다. 설치 비용은 F-16의 40% 수준. 파키스탄 로즈 1에서 3, 레이더 흡수 소재 도포, HOTAS 및 INS GPS 항법, 정밀유도 폭탄 통합으로 카슈미르 산악지대 야간 폭격 임무 수행력을 갖췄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후에도 시간당 운용비는 4,000달러 선으로 F-16 블록 30의 절반에 불과했죠. 이러한 구형기 디지털 재활성화 트렌드는 개발도상국 공군에게 합리적인 전력 증강 모델을 제시했습니다. 미라주3의 DNA는 왕성하게 변주되었습니다. 미라주 5 50 날개는 그대로, 항전은 간소화 컨셉트로 공대지 타격에 집중해 중동 남미 공군의 베스트셀러가 됐습니다. 미라주 F1 델타를 버리고 고후테익으로 돌아섰지만 미라주3의 모듈형 생산 방식이 그대로 이어져 720여 대가 판매됐습니다. 미라주 2000 전자식 fly-by-wire와 복합소재 델타익으로 3세대 델타의 완성형을 제시했고, 이는 다시 쌍발 multirole 라팔 개발로 직결되었죠.
오늘날 중국, 인도네시아, 터키에서 개발 중인 차세대 경량 초음속기 역시 단발 델타 또는 cranked 델타 형상과 저비용 유지 전술 컨셉트를 계승하고 있습니다. 미라주3는 이렇게 공기역학과 경제학을 동시에 사로잡은 교과서가 되었습니다. 단 한 번의 삼각형 발상이 초음속 시대를 60년 앞당겼습니다. 세대를 거쳐도 변하지 않는 진리는 가볍고 단순하며 빨라야 살아남는다는 말이죠. 오늘 우리는 프랑스 작은 공장에서 조용히 태어나 사막 정글 바다를 가로지르며 전장을 뒤흔든 미라주 3의 생애를 함께 쫓아왔습니다. 국가의 자존심을 건 기술 투자, 조종사들의 피땀 어린 실전 경험, 구형 기체를 포기 대신 진화시킨 창의적 업사이클링, 이 모든 것이 한때 작디작은 델타익 기체를 하늘의 전설로 만들었습니다. 화면 속 미라주 편대가 석양을 가르며 지평선 너머로 사라질 때 여러분 가슴에도 작은 델타의 꿈이 남아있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또 다른 하늘의 전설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함께 비행해주셔서 감사합니다.